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성경을 끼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읽어볼 성경구절은 바로 이 사무엘성 14장부터 15장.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읽어볼 거예요. 그럼 다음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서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하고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하였더라. 사월의 기부와 변들이 미그론에 있는 성류나무 아래 머물렀고 <laughs> 함께한 백성은 600명 가량이며 아히야는 에봇을 입고 거기 있었으니 <laughs> 그는 이가봇의 형제 아하 아히두부의 아들이요. 비누아스의 손자요. 실로에서 여호와의 제사장이 되었던 엘리의 증손이었더라. 백성은 요나단이 간줄 알지 못하니라. 요나단이 블레의 사람들에게로 건너가려 하는 어기 사이 이쪽에는 어만 바위가 있고 저쪽에도 어만 바위가 있는데 하나의 이름은 보세스요. 하나의 이름은 세네라. 한 바위는 북쪽에서 민마스 앞에 일어섰고 하나는 남쪽에서 개바 앞에 일어섰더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알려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노라. 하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 가, 앞서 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 하여 따르리이다.연하단이 이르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그가 <laughs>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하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것이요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둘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보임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람이 이르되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 그들이 숨겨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 하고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는 이라한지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셨느니라 하고, 요나단이 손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 무기를 든 자도 따라갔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짐에 무기를 든 자가 따라가며 죽었으니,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 가리, 반나절 가리 땅 안에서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20명가량이라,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베냐민 기부하에 있는 사울의 파수꾼이 바라본즉 허담 블레셋 사람들이 무너져 이리저리 흩어지니라 흩어지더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에게 이르되 우리에게서 누가 났는지 점모하여 보라 하여 점모한즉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없어졌더라. 사울이 아이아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괴를 이리로 가져오라. 하니 그가 때 하나님의 괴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었습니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이의 소동이 점점 더한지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르되 내 손을 거두라 하고, 사울과 그와 함께 한 모든 백성이 모여 전장에 가서 본즉 블레셋 사람들이 각각 칼로 자기의 동물들을 층으로 크게 혼란하였더라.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하던 히브리 사람이 사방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진영에 들어왔더니 그들이 돌이켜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합하였고 에브라임 산지에 숨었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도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함을 듣고 사우로 나와서 그들을 추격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날, 그날의 그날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전쟁이 베다웬을 지나니라. 이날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게 하여 이르기를 "전혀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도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받을 것이다 하였습이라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그들이 다 수풀에 들어간즉 땅에 꿀이 있더라. 백성 백성들이 수풀로 들어갈 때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지는 않았으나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의 꿀을 찢고 그의 손을 돌려 입에 대며 눈이 밝아졌더라. 백성 그때 백성중한 사람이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부친이 백수성에게 맹세하여 엄미 말씀하시기를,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백수성이 피곤해, 피곤하였나이다. 아니, 요나단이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보라, 내가 이 꿀을 조금을 맛보라. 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든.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임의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륙함이 더욱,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 그날의 백성이 망, 믹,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 쳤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해 한지라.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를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핏째 먹었더니 우리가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백성이 고기를 핏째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이제 큰 돌을 내게로, 가, 내게로 굴려오라 하고 또 사울이 이르되 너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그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사람은 각 기소와 양을 이리로 끌어다가 여기서 잡아먹되 핏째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지 말라 하매 그 밤에 모든 백성이 각각 자기의 소를 끌어다가 거기서 거기서 잡으니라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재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재단이었더라 사울이 이르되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우리가 이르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할 때 제사장이 이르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사이다하에 사울이 하나님께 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되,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희 군대의 지휘관들아 이리로 오라. 오늘, 오늘이, 오늘, 이 죄가 누구에게 있나 알아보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하되 모든 백성 중한 사람도 대답하지 아니하매 이에 그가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너희는 저쪽에 있으라. 나와 내 아들 요나단은 이쪽에 있으리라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왕의 생각이 좋은 대로 와소서하니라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래되 원하건대 실상을 보소서 하였더니 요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면한지라 사울이 이르되 나와 내 아들 요나단 사이에 뽑히, 뽑으라 하였더라 요나단이 뽑히니라 사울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것을 내게 말하라 요나단이 말하여 이르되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백수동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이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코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셨음이니 동역하였음이니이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죽구원하여 죽이지 않게하니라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기를 그치고 올라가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악타라는 자의 손에서 건졌더라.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이스위와 날기수와요. 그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이러하니 맏딸의 이러하니, 이름은 메라비오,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며, 사울의 아내 이름은 아히노아미니, 아히마아스의딸이요 아이, 아이, 그의 군사령관의 이름은 아부네리니, 사울의 숙부, 네르의 아들이며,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브엘이 아버지는 내리니 아비엘 아비엘이 아들이었더라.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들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인수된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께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의 왕으로 삼으셨은지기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밀렉이 이스라엘에게 향한 일, 이스라엘에게 향한 일, 이스라엘에게 향한 일. 행한 일고 내 굽에서 나올 때까지 내, 나올 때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의 모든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전멸하되 남녀와 소와 젖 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니라 하셨나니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백성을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람에서 세어 보니 보병이 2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만 명이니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갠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너희가 그들을 너희가 그들을 멸하게 될까 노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갈 때 너희가 그들을 선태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올라에서부터 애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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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즐겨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차는 것은 진멸하 아니라 여호와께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이만이라 이르시되 사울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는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려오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까 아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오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긴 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 이스라엘 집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울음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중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히 여호와께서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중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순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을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아니 사우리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 당신의 말씀을 여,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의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청하오니 내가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설 때에 사울이 그의 겉옷 자락을 붙잡음에 찢어진지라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었더라. 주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자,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번개함이 없으시니 사람이, 사람이 아니시므로 결코 번개, 변개하지 않으시니이다. 아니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스라엘 앞에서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과 장로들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당신의 내 돌아가서 내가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기 하소서 하더라 이에 사무엘이 돌이켜 사울을 따라가매 사울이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너는 아말렉 사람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같이 여인 중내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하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사무엘, 이에 사무엘은 라마로 가고 사울은 사울 기부와 자기의 집으로 자기의 집으로 올라가니라. 사무엘이 죽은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사울을 이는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사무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요 사무엘상 스 14장부터 15장까지를 한번 읽어봤어요 오늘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어떤 부분이 저희 마음에 가장 와닿는 바로 여기에 사무엘상 스 14장 6절 말씀해보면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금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부분인데요 제가 왜이 부분이 저의 마음에 가장 와닿았냐면, 하나님께서 저희를 구원해 주실 때, 어, 뭐, 예를 들어서, 요 A, A에 사람이 3명이 있어요. 그런데 B에 사람이 10명이 있어요. 그럴 때, 어, 하나님께서 여기가 더 많으니까 좋겠지 하고 여기를 구원해 주신다고, 나 여기가 더 적으니까 그냥 더, 어, 힘들겠지 하고 여기를 구원해 주시는 게 아니고, 정말 공평하게, 평등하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시고, 더 힘든, 무리 더 어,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는 곳을 하나님께서 는 함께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 내가 좀더 어, 불쌍해 보이거나 내가 좀더 하나님을 구하는 것 구하는 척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바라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만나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하나님을 그냥 믿으라니까 믿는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을 믿는 그 간절한 마음을 마음속에 늘 품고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제 마음에 가장 와닿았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먼저 제가 기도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경있게 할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말로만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고 간절히 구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저희 마음으로 진심으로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고 찾을 수 있도록. 그래서 성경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많고 적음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그 하나님을 찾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저희를 만나주시는 것처럼 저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정말 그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간절한 마음을 주실 줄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함께 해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그럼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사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모두들 안녕.